고 천성욱 님입니다.
Hello everyone. 안녕 여러분. 오늘 현충일이네요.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아이고,
대통령 표창 고 천성욱.
살인 찜통더위에 완전히 저 또 모시고 <clears throat> 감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성, 전염성 감기가 아주 그냥 지독하게 지독한 감기가 지금 유행 감기가 왜냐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손자 전영배님께 수여됩니다. 네, 이상으로 정부 포상 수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대통령님께서 178주년 광복절 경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이 살인 찜통더위에 이 감기는 에어컨, 또 선풍기 바람, 이 바람이 문제예요. 그래가지고 감기가 또 드디어 목이 맛이 갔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750만 재외동포 여러분, 오늘은 제78주년 광복절입니다.
<laughs> 어? 아유, 그래요. 오늘 뭐 상 받고 또 막 이러는데 우리 모두가 그분들의 후손들이고 자손들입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신 순국 선열들과 애국지사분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우리 모두가 누구 그래요. 누구 꼭 누구 누구 자손이 아니라 그때 그분들이
그리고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도 33인의 대표 선배님 손씨거든요.
우리의 독립운동은 국민이 주인인 나라, 자유와 인권, 법치가 존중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만들기 위한 건국운동이었습니다.
밀양 손씨. 네. 그거 꼭 아니래도 뭐 어쨌든 그때 얼마나 수많은 분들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정말 귀한 소중한 목숨을
단순히 빼앗긴 국권을 되찾거나 과거의 왕정 국가로 되돌아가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많이 잃었잖아요. 그죠? 오늘날
자유와 인권이 무시되는 공산 전체주의 국가가 되려는 것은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죽었기 때문에 그냥 그때 희생양이 된 거예요. 지금도 죽는 사람 있죠.
따라서 우리의 독립운동은 인류 전체의 관점에서도 보편적이고 정의로운 것이었습니다.
죽어나가시는 분들이 계시죠. 우리가 살아있다고 살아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주권자 한 분으로 우리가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의 독립운동은 주권을 회복한 후에는 공산 세력과 맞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것으로, 그리고 산업 발전과 경제 성장, 민주화로 이어졌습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 우리가 다 하나거든. 지금이라도 우리가 전쟁이 났다. 혹시나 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다. 지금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이제는 독립운동의 정신이 세계 시민의 자유와 평화, 번영을 위해 국제사회에서 책임과 기여를 다하는 글로벌 민주국가의 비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지금 나만 그런 줄 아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다 같이 똑같이 누구라도 누구든지 피부로 보고 듣고 또 느끼고 깨달은 바
우리는 조국의 자유와 독립, 그리고 보편적 가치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던졌던 선열들을 제대로 기억해야 합니다.
똑같아. 어느 누구라도 그런 게 있어요. 나만 힘든 줄 알았지. 나만 더운 줄 알았지. 나만 감기 걸렸나.
이 분들을 제대로 기억하는
아이고 누가 왔는데 이 기침 소리를 들어보면 알거든요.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 국가 개국성의 요체요 핵심입니다.
가래가 심하게 끓는데도 마스크도 안 하고 그러고 돌아다녀. 그런 관계가 밥 먹으러 또 같이 갔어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올해는 정전협정 체결 70주년이자 한미동맹 체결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laughs> 바로 관계가 옮았지. 같이 바로 앞에 앉아서 밥을 또 산다 그래가지고 함께 풀롱 한다니.
우리는 공산 침략에 맞서 유엔군과 함께 싸워 우리의 자유를 지키고 그 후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산업화를 성공시켰습니다.
또 왕언니께서 행님이 하시는데 또 아우님이랑 네 행님 하고 또 <clears throat> 아유 어쨌든 강
자유민주주의를 세우고 한미동맹을 구축한 지도자들의 현명한 결단과 국민들의 피와 땀 위에 대한민국은 세계가 놀랄 만한 성장과 번영을 이루어낸 것입니다.
하나요. 우리가 연합 하나라는 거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돼. 이 한 사람 나 한 사람이 all이 all 모두 전부라는 연관이 네트워크가 다 상관이 없지가 않아요. 오늘 같은 날 내가 나라 민족이다. 바로 그렇게 한 번씩 외쳐보고 또 떡만둣국 나도 따끈따끈하게 이열치열 먹고, 아니 삼계탕이라도 복날만 먹나.
반면 같은 기간 70년 동안 전체주의 체제와 억압 통치를 이어온 북한은 최악의 가난과 궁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잔칫날 아니야. 광복 자유된 날. 어쨌든 간
자유민주주의를 선택하고 추구한 대한민국과 공산 전체주의를 선택한 북한의 극명한 차이가 여실히 드러난 것입니다.
자주 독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자주 독립을 하면 10대에 자주 독립을 됐는데 참말로 차이가 비교가 많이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산 전체주의를 맹종하며 조작 선동으로 여론을 왜곡하고 사회를 교란하는 반국가 세력들이 여전히 활개치고
하나님 백으로 오늘날까지 지금 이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 주인이요. 하나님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 지켜주셨지, 지켜냈지. 사람을 통해서 사람이 하는 게 다가 아니에요. 사람 공동체 안에서는 개인이 없어요.
자유민주주의와 공산 전체주의가 대결하는 분단의 현실에서 이러한 반국가 세력들의 눈총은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개인이지만 개인이 사실 나라 민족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체주의 세력은
조상님 감사합니다.